안녕하세요. 닭살소녀입니다. 지금 두 발로 걷기를 하고 있어요. 이 야밤에 얼마나 무섭겠어요. 완전 대박 무서웠어요. 무섭네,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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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눈길을 헤치면서 우리 두 발로 걷기 하고 있어요. 저는 맨 뒤에서 쫓아가느라고 바쁩니다. 와, 역시 프로들은 달라. 걷는 거가 달라. 아이고, 숨차라. 아이고, 손 시려. 아이고, 손 시려. 진짜 캄캄한 밤이에요. 장난 아니에요. 와, 와, 귀신 나올지도 모른다. 뛰어, 뛰어. 와, 여기는 건지산, 여긴 건지산인데, 불이 없을 줄 알았는데 중간중간에 이런 불빛이 설치되어 있대요. 아, 이런 불빛이 설치되어 있는데 안에 거미줄이 장난 아니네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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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 같이 걸어요.